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짜잔공방입니다. 예. 어, 지난 시간에 타임머신, 카드 케이스가 시간 이동해서 사라지는 타임머신 만들었었고, 뭐 괜찮게 나왔던 것 같아요. 스팀펑크 쪽은 대충 만들어도 이뻐요. brass, copper 느낌, 그런 금속 느낌 물감 한 두세 개만 있으면 딱풀 갖다 칠해도 저 톱니바퀴 몇 개 붙여서 칠하면 이뻐집니다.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어요. 자, 오늘은 뭐 만들 거냐면요, 충전기를 만들 겁니다. 네, 핸드폰이나 뭐 이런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스마트 기기들을 충전해 줄 수 있는 충전기를 만들 건데, 제가 워낙에 또 어렸을 때부터 포켓몬에 여태까지 나와 있는 포켓몬 게임 중에 안 해본 버전이 없는 포켓몬 매니아이기 때문에 오늘도 포켓몬을 이용해서 충전을, <laughs> 핸드폰 충전을 하는 충전기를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주 재료가 뭐가 될 거냐면 바로 빰! 피카츄입니다.
피카츄,
지난번처럼 요 포켓몬스터 어, 프라모델 피카츄로 돈가스를 해드시는 건 어떨까요? 아직도 그게 있나요? 그 피카츄 돈가스가. 그리고 진짜 신기한 건 그 피카츄 돈가스는 꼭 분식집 그 문 앞에 바닥에 한 입 먹은 게 꼭 떨어져 있어. 항상 거의 매일. 아줌마가 일부러 하나씩 버려놓는 것 같기도 해, 인테리어처럼. 우선은 만들어야 되겠죠. 자, 이게 나중에 편집본에서는 팍 이러면 다 만들어져 있을 거기 때문에 오늘 어떻게 할 건지 계획을 설명을 드릴게요. 이 받침, 다이소에서 사온 나무 받침인데 이 위에다가 피카츄를 앉힐 겁니다. 그래서 이 손을 이렇게 해서 이 선을 이제 잘라서 양쪽으로 이렇게 나눠진 거를 피카츄가 이렇게 손으로 잡고 볼에다 갖다 대서 전기를 만들어 주고 있는 것처럼 만들 겁니다. 근데 진짜 꽂으면 충전도 되게. 네, 그럴싸하죠? 그 계획은 항상, 항상 계획은, 나의 계획은 거창해. 자, 이제 얼굴을 골라야 되는데 이렇게 두 개예요. 한쪽은 보면 좀 최선을 다하고 있는 애고 한쪽은 여유 있는 애야. 신입사원과 베테랑 같은 느낌이야. 아, 그래도 뭔가 충전을 해주고 있으니까 뭔가 최선을 다해야 막 고속 충전될 것 같지 않아? 자, 최선을 다하는 버전으로 해봅시다. 일단 그게 왠지 더 잘해줄 것 같아, 충전을. 최선 버전으로 갈게요. 자, 눈을 붙였어요. 어, 얼굴, 아, 너무 귀엽다. 얼굴만 만들었는데 이미 너무 귀여워.
피카츄,
귀엽다. 일단 머리가 됐어요. 얘, 얘 귀 없으니까 인상이 되게 다르다. 그 중국 무술하는 애 같기도 하고. 자, 귀를 달았어요. 자, 몸통.
포켓몬스터 이 프라모델 중에 빅 이브이가 있어요. 빅 이브이. 다 만들면 원래 요만하거든요. 걔 빅 이브이라서 하면 이만해. 너무 귀여워. 별로 비싸지도 않은데 그거 같은 거 하나 만들어서 집에 두면 여자친구가 없으신 분들 있다면 우리 집에 이브이 보러 갈래? 라고 하면, 자, 이 피카츄는 완성이 됐습니다.
피카츄.
최선을 다하고 있는 표정과 이 통실통실한 엉덩이 뒤태. 금방 끝낼 수도 있겠다 오늘은. 이거 다 만들었으면 이제 거의 다 된 거 아닐까? 자, 이제 피카츄가 충전선을 제 계획상으로는 여기를 잘라서 양손으로 이렇게 충전기를 잡고 자기 양쪽 볼에다가 이렇게 전선을 갖다 대서 전기를 쏴주는 것처럼. 하지만 실제로 진실은 이 선이 잘라져 있는 부분이 페이크고 이 긴 선이 이 뒤로 빠져나와서 꽂혀 있는 거지. 앞에서 보기에만 피카츄 볼에서 나오는 것처럼 보이고. 왜냐면 내가 인터넷에 여러분들도 찾아보면 아시겠지만 인터넷에 나오는 포켓몬스터 피카츄 충전기를 찾아보면 막 얘 등에다가 막 전기를 꽂게 돼 있고 막 이래. 아니면 얘가 이백이십 볼트 이렇게 꽂혀 막 귀를 이렇게 꽂히고, 그리고 여기 엉덩이에서 이렇게 선을 뺀단 말이야. <laughs> 이게, 이게 아니잖아. 그건 피카츄가 충전을 해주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저는 보기에 절대 그래 보이지 않도록. 자, 우선 이게 피카츄의 배를 통, 아, 나도 좀 잔인하다. 하지만 어쨌거나 피카츄의 배를 통과해야 됩니다. 그치? 그래야 빼서 밑을 뚫어서 글로 빠져나가야지. 예, 저도 어차피 배 뚫고 엉덩이 뚫고 다 하긴 해야 되네. 제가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 선 굵기만 생각을 했어. 전선 굵기 정도만 뚫어가지고 통과하면 되겠지 했는데 얘는 앞대가리가 두껍잖아. 이거만큼을 뚫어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럼 너무 배가 많이 뚫리는데? 이걸 내가 끊었다가 다시 이을 수가 있을까? 어, 안 되겠다. 자, 구멍을 좀 크게 뚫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머리랑 꼬리는 방해가 되니까 좀 분해를 해놓고, 자, 드릴과 <laughs> 톱으로. 자, 꽤 많이 뚫었는데 아직도 택도 없네요. 이럴 거면 그냥 가슴을 거의 다 잘라내는 수준으로 가야 되네. 제발 통과돼줘. 이 정도 더 이상 뚫고 싶지 않단 말이야. 제발.
자, 너무 많이 뚫었어요. 야, 이젠 대줘야지 진짜. 이건 여기서 더 이상 뚫으면 이 정도면 안 돼. 안 돼. 아이씨. 이거 방! 아, 이럴 거였어. 그냥 얘를 차라리 세로로 그냥 반 가르고 가운데 그냥 통과시킨 다음 다시. 왜 항상 더 나은 방법은 돌아올 수 없을 때 생각나는 걸까요? 하나 다시 사볼까? <laughs> 아, 됐다. 어우. 자, 일단 앞엔 통과가 됐고요. 잠깐. 이거 여기도 통과해야 되는데. <laughs> 오늘은 좀 꿀 빨겠다 싶었는데, 아, 이게 아닌데. 자, 통과시켰어. 봤지? 아, 아, 짜증나. 약간 <laughs> 그만하고 싶어졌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됐습니다. 밑에를 뚫어가지고 이렇게 통과가 됐어요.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 얘기했었죠. 기존에 있는 포켓몬스터 충전기, 피카츄 충전기라고 나온 것들이 다 너무 모양새가 끔찍하고 막 엉덩이 뚫려있고 배 뚫려있고 등 뚫려있고 이래서 나는 그렇게 안 하고 이걸 할 거다라고 했는데 내가 다, 다 뚫었어. 가슴 뚫고 엉덩이 뚫고 <laughs> 난 바닥도 뚫었어, 내가. 오케이. 자, 보세요. 됐다. 되겠어, 오늘. 오. 자, 이렇게 보면 지금 피카츄가 양손으로 충전선 끝을 잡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다른 필요 없는 선을 조금 잘라서 그래서 양쪽 볼에 닿게. 그러면 마치 피카츄가 볼에서 전기를 꺼내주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결국엔 성공해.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피카츄가 전선을 양쪽을 잘라서 볼에다 갖다 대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요 끝에다가 핸드폰을 꽂으면 충전이 되는 거죠. 이래야 피카츄가 충전을 해주는 거지. 피카츄를 이백이십 볼트에 꽂는 게 이상하잖아. 자, 그러면 일단 피카츄 부분은 제 생각에는 다 됐어요. 요대로면은 바닥이 조금 심심하니까 바닥판 위만 조금 풀밭 느낌으로 만들고요. 조금 더 귀엽게 해봅시다. 그냥 풀밭을 해도 되지만 우선 이런 게 이제 흙, 예, 흙으로 된 물감이라고 보시면 돼서 요걸 칠하면 질감이 흙, 진짜 흙바닥처럼 변하거든요. 진짜 흙 느낌이 됐어요. 그 위에다 요 풀을 좀 뿌릴 건데요. 요 목공용 풀을 이용할 겁니다. 풀에다가 물을 조금만 타서 딱 자, 요 디오라마용 파우더를 이제 조금씩 디테일한 작업만 해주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pikachu가 평소에 내 핸드폰을 충전하지 않을 땐 마치 알바로 이 건전지를 충전하고 있는 애처럼 옆에다가 이렇게 귀엽게 건전지를 좀 놔줍시다. 이렇게 귀엽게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짜잔 공방이었고요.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걸로 다시 한번 준비 안 하고 <laughs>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짜잔공방이었습니다.